찐. Wang's Broth. 어.
이거 먹고 또 뭐 커피 마실 거야?
마셔야지, 마셔야지.
그러면 거기서 좀 더 먹자.
그러면 밥 부족한 사람들은 뭐 추가해서 추가해서 먹고.
추가하고 어.
어, 계란도 맛있겠는데?
소스만 나왔네.
버섯. 음.
오케이.
오늘 약간 사람 많이 들어오기 전에 들어왔네.
어, 우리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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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좋은데?
어제
음.
아, 이거 숟가락이 없이 젓가락 먹는 거야?
숟가락 저기 있던데? 갖다 줄게.
어, thank you.
버섯 잘 넣었네.
그것도 맛있다.
이거 진짜 삼분 짜장인데?
어허.
삼분 짜장은 이 맛을 따라한 거예요.
오케이.
음.
근데 확실히 짜장맛 나긴 한다. 막 짜장 소리 하니까.
그러니까.
사실 눈 감고 먹으면 똑같아.
마파두.
아니 이게 음식들이 전체적으로 좀 약간 마파두부 먹고 싶게 만드는 맛이야.
<laughs>
만능 마파두, 마파두부.
생각해보면 이거 사천 원밖에 안 해. 그냥 후딱 먹고 가는 정도? 튀긴 두부.
맛있는데?
튀긴 두부가
키도?
더 맛있네.
튀긴 게 더 맛있다.
음.
이제 두반장 넣어봐요. 조금만 넣으면 좀 맛 달라져.
그래, 현지에 오면 또 현지 먹는 법을 또 한번 해봐야겠다.
좀 짜다. 많이 넣지 마.
근데 이게 딱 안 짜가지고 간장 조림인데 안 짜네.
음.
음. 느끼할 때쯤 두반장 살짝 얹어 먹으면 맛있어.
두반장 넣어 먹으니까 맛있네.
그러니까.
소스가 메인인데.
애초에 그 약간 잘
더 먹을래?
나 한 그릇 더 먹을 수 있겠는데?
더 먹을 수 있는데 먹을 거면 다른 거 먹는 게 어떨까?
아, 근데 다음
그래, 그래. 다른 거 찾아보자.
아, 이거 먹으면 먹을수록 마파두 먹고 싶어 미치겠네.
두반장 소스 먹어.
아, 이거 넣어 먹어봐.
이거 먹어 약간.
이거 넣어라. 이거 넣으면 딱 맞다.
그래.
나의 그 감정을 더
아, 이거
저녁에 폭발시키고 싶다.
아.
졸라 웃긴데. 곱창국수?
갔어, 그냥. 아.
에? 아니 나왔어요?
한번 봤으니까 갈까?
근데 다들 다들 흑이면 밥 먹자. 이제 타겠지. 차로 타겠다. 가만히 있어요.
어.
아, 이게 메인원이네. 저 한 판 다 뽑고.
그런 듯. 한번 해줘. 아.
나는 안 가죠?
여기서 아, 뭔가 아픈데?
맛있어? 담백하네, 여기.
음, 맛있지 않나?
맛있진 않다고? <laughs> 좀 달아. 요것도 달아.
그렇지, 뭔가 좀 맛이 좀 뭘 넣은 것 같아, 많이.
음.
향신료.
나 이, 이 맛이었는데? 시장에서 먹었을 때?
아, 예전에 먹은 게 이 맛이야?
음. 음. 홀리. 저거 타야 돼. 기차.
음.
기차 타러 가자.
아, 독사진 하나 찍어주세요. 아, 독사진 하나씩 찍.
그러니까.
아, 발리? 발리 좋다. 발리 좋다. 발리 저 안 가봤으니까 해주세요.
어, 여기 온천이요, 여기 온천. 여기, 여기. 어.
야, 얘 다 즐기면 되겠네. 건습식 사우나, 건식 갔다가 습식 갔다가 사우나 있어.
아, 사우나 있어? 아,
인당
인당 사백.
맞네, 맞네.
이천사백.
건식 오징어
Yes. Luggage and deposit. Mm, take to downstairs.
아.
Mm, thank you.
이렇게. 어, 맞아. 그러니까 총 삼천이 드네.
这样子一趟，
한 세트.
오케이, 한 세트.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谢谢.
这样子。
谢谢.
아, 옷을 더 많으셨네, 이렇게. 번호가 없는데?
어? 와, 이- 이렇게 미끌미끌할 수가 있나?
나 처음 보네 이런 물.
아니, 나 샴푸가 다 안 벗겨진 줄 알았어. 계속 이게 미끈미끈한 거야. 야, 너무 좋은데?
아, 일단 사람이 너무 없어서 좋다.
그러니까 사십이 도네 이 정도가. 아, 야 이거, 야 계속 피부에 끼는더라.
그 연수에 연수 그 그래서 미끌미끌한 거 피부 좋아요.
와. 몇 도야? 따뜻해?
이건 수영.
아, 수영장이 제일 더러운데?
깨끗한 거 같진 않은데.
대박이다, 와.
난 슬리퍼 왜 샀지?
슬리퍼 괜히 사긴 했지.
너무 무슨 게 좋을 것 같아.
아, 베스트고. 무조건 와야 된대.
좋은 건 좋은 거고 정산해야겠다.
<laughs> 온천하고 나니까 여기 천국 같다, 야.
근데 나 별거 안 했어.
그니까 오늘 저녁에 샤워 안 해야 되는 거 아니?
그러니까.
커피 나도.
커피가 이쪽인 것 같아.
어, 여기도 있어.
근데 양이 많아. 우리 다 삼십오 대임.
삼십오? 이거 사십.
아, 나 나쁘지 않네.
야, 빨리 내라.
빨리 내려, 빨리 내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건 또, 또 새롭네. 오, 냄새. 와. 똥빵이네, 똥빵.
담아보려고.
나이스, 나이스.
하나씩 하나씩 주세요, 하나씩.
똥빵.
맛보세요, 맛보세요.
맛있어?
그냥 그런데? 냄새만 좋았던 걸로?
아, 똥 지렸다.
아니 이거 뭐야?
아, 근데 나는 안에 만두처럼 그게 있을 줄 알았어. 응.
유황물로 끓인 뭐 그 계란 해가지고 온천 계란.
아, 이렇게 음식이 안 나, 음식 냄새 안 나야 돼.
그게 좋은 거다?
어, 그게 좋은
진짜 안 나네.
어, 여긴가? 바로? 아, 여기네. 아, 다섯 시 반. 안 했지.
왜 저래?
아, 谢谢.
한 시간 삼십 분. 식사.
한 시간 뭐?
식사 시간 한 시간. 하나 안 먹어야 돼. Thank you.
건배? 건배. 홍초다, 홍초.
谢谢.
아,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건배.
아, 건배.
건배. 짠. 어이, 고생했어.
아, 아 이거지.
아,
약간 교토 때 느낌인데.
아, 오늘 약간 교토 느낌이었어.
<laughs> 교토만큼 걷진 않았는데 뭔가 첫 번째 건, 아, 남주페이.
셰셰.
남주페이.
오, 개 맛있겠는데?
이거 동파육이네.
마파두부인가?
고수 아니야? 고수?
마파요?
어, 이거 고수임.
아, 수고요. 지렸다.
통해, 통해.
또 시래기 나왔네.
와.
시래기 지렸다.
퍼, 퍼가 자연스럽게 해, 자연스럽게.
아, 딴 데는 아니, 이거 보기 전에 딴 데를 봤는데 여기다 있는데 헷갈려.
아니, 그 시래기인 것 같아.
버스잖아.
시래기.
<laughs>
여섯 점이 나오는데? 여섯 점 나오나?
더 많아. 밑에 또 깔려 있어. 이거 이거 부서지는 고기.
음,
가져갈 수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아까 거보다 훨씬 맛있어.
어우, 야, 고기 부서져.
고수 살짝 얹어가지고.
야, 이거 가게 안 나온다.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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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그냥
아, 너무 맛있다.
네, 아,
매실 맛이 좀 나야 되는데 매실 그거라서.
막 나진 않아.
아니 밑에 있는 게 매실인가?
음, 괜찮아. 음, 시래기야.
매실 소스인 것 같아.
다음 거 나오자 지렸다.
그림 그대로 나오네.
이렇게 봐도 돼?
어.
아,
아, 베스트, 베스트. 이거 눅눅해진다고.
이게 기존 비주얼이지.
야, 냄새 미쳤다. 와.
어, 등촌?
등촌, 등촌.
리얼 등촌인데?
그래? 와, 이거 등촌인데?
이제 리얼 등촌이지.
이래도
<laughs> 새우살도 통통하게 좋네.
음, 불향 좋다. 근데 좀 짭짤하네.
어.
맛있네.
셰셰, 이거 내가 시킨 거다.
약간 진짜 맥주 안주 비주얼이네.
대만이 전체적으로 볶음밥 퀄리티가 좀 다 높네.
이거 뭐지?
맛이야?
아, 무슨 가루지? 뭐 쌀가루 같기도 하고.
아, 맞다, 나왔다.
셰셰, 왔다 왔다.
와.
지렸다.
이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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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바짝 떠버렸노. 떠가라, 떠가라.
이거 그래, 니 먼저 떠가라.
뭐야 뭐야 먹고 이거.
오케이.
근데 맛있네 이거. 이거 완전히 맥주 안주네.
그러니까 맥주 먹어야겠다. 짭짤해가지고.
맞아.
아, 이제 마파 나왔으니까 짠.
맞아, 맞아. 이제 싹 씻고 마파두부 한번 먹어봐야지.
진짜 맛있겠네, 고추에.
가자.
야, 근데 개 많은데?
아, 다 먹고 그대로 한 바퀴 더 돌리면 되겠네.
<laughs> 처음부터?
로테이션 한번 더 돌린대 나. <laughs>
근데 다, 다 너무 맛있다.
야, 다 맛있는데?
급하게 찾은 거 치고는 나름 잘 찾았네.
어,
음, 맛있다.
음, 음. 이거 맛이 예상이 안 가.
마파두부 딱 내, 딱 내 스타일. 나는 요 정도 매워야 되거든. 콩나물, 돼지,
콩나물국밥 느낌이구나?
유산균.
콩나물 국밥인데? 이거 국물이 진짜 맛있어.
아, 잠깐만 내가 떠줄게. 떠줄게 내가.
야, 이거 되게 힘드네.
와, 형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어? 먹어봐야지.
마라탕에서 고추 맛이 빠졌어.
나유. 응.
산초 맛만 나.
중복게장.
근데 메뉴가 좀 부족할 것 같긴 하다. 입 잘, 이제 다.
응.
아, 진짜 맛있다.
응. 고추 진짜 잘 쓰네.
진짜.
고추 플러스 마라 향 나는 치킨.
응.
맛있네. 좀 짜도.
더 짜지 않아? 나는 더 짠 거 같지? 어. 저거 별로 안 매워 보이는데?
Flag 세우네.
계란 무슨 튀김이었는데?
가자.
전신이 원래 이렇게 좀 빨간 느낌이야.
설탕, 설탕.
설탕이라고?
설탕 좋지. 먹을 줄 아네.
그냥 씨, 그냥 씨. 오, 뜨거.
밀크쉐이크까지 먹어야겠다. 어, 씨.
어, 쉣, 뜨거. 어, 쉣.
아, 아, dirty plate.
아, dirty plate.
진짜, 진짜 개더티하다.
아. 와.
어.
어, 나오지?
어, 맛있다, 맛있다.
뜨거워.
어.
얼마 안 났는데?
어, 사천육백?
사육구이.
사륙구이? 와, 저렴한데? 자,
짠. 음, 막밤.
자, 마지막 밤 여행 고생하셨습니다.
마지막 밤 와야 고생하셨습니다.
어, 젓가락을 줄까?
아니?
아니, 내 생각에는 계속 말을 하는 거니까 남주가 먹으려. 라운지 가면 나 보여.
뭐요?
또 찍고 그래야 되는데 우리 바빠가지고 씨 찍지도 못하고.
돌아올 때 찍으면 돼.
파란색 손잡이를 양 옆으로 잡아당겨 몸을 밖으로 조절해 주십시오.